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파인딩블루 버그판을 알려드릴 건데요. 저때 헤드사커, 루팅 럭키 패처 방법을 알려드렸는데, 럭키 패처 일단 들어가 주세요. 일단 이렇게 뜨죠. 그럼 파인딩 블루가 있을 것입니다. 그럼 터치하면 이런 게 뜨는데, 패치 메뉴 열기, 수정된 APK 하고 이 세 번째에 있는 in-map emulation이 rebuild된 APK를 눌러줍니다. 그리고 그냥 요 상태에서 application rebuild를 눌러주면, 저는 벌써 했기 때문에 되는데, 여러분들은 다 하면 성공이 두 개인가 한 개가 뜰 건데 확인을 눌러주고 나오세요. 그 다음에 파인딩 블루로 들어갑니다. 시작. 제가 방금 전에 조금 해서 그런데 이걸 예 누릅니다. 그러면 이런 창이 뜨는데 이 첫 번째 거를 체크해주고 얘를 눌러주면 어떻게 되냐? 이렇게 돈이 다시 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